안녕하세요. 키언입니다. 제가 이번에 또 흥미로운 거를 가져왔는데, 제가 유럽에 살면서, 서유럽에 살면서 사람들을 관찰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관찰하다 보니까 애들이 애정 결핍인 성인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음. 얘기도 나눠보고 성격에 장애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아요. 그래서 이 원인이 뭘까? 이 원인이 도대체 뭐지? 하고 정말 고찰을 많이 해봤어요. 생각도 많이 하고 어, 사람들이 어떤 어린 유년 시절을 보냈는지도 물어보고 대화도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제 생각엔, 제 생각이에요. 아마 아, 애정 결핍이 온 이유가 어렸을 때 어, 제대로 사랑을 부모한테 받지 못해서 이걸 맞벌이의 악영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산업화가 진행되면서부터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남자들만 혼자 집에서 벌어서 가정을 꾸려나가기에는 정말 벅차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사회에서. 여자도 이게 노동력이 필요하다 보니까 여자까지 집에서 끌고 나, 나온 거지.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 남녀평등을 외치면서 이 노동자를 확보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사회를 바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사, 육아, 살림을 하던 여성들을 집안에서 끌고 나와서 이제 노동자로 쓰기 시작한 거예요. 산업 현장에서 회사들이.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생기냐. 애들은 낳았는데 돌봐줄 사람이 없어. 그래서 사회에서 생각을 했죠. 어, 그럼 애들을 어디다가 보내야 될까? 어린이집 같은 데 보내는 거예요. 근데 어린이집에서 충분한 사랑을 해줄까? 내 아이도 아닌데? 아무튼 그 물가가 비싸지고 삶이 비싸지니까 여자까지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고 엄마 아빠가 나가서 열심히 돈을 벌기 시작해요. 그 사이에 아이는 혼자 외롭게 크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제대로 된 사랑을 잘 받지 못했어. 애정 결핍이 생기는 거지. 그리고 애기들이 어렸을 때 어른들과 소통하는 방법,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법, 친구들을 만나는 방법, 이런 것들, 법규들을 전부 다 부모님한테 배워야 되는데 그렇게 제대로 배울 시간이 없는 거야. 그냥 어린이집에만 가 있는 거지. 그래, 내니를 쓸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베이비시터가 정말 애정을 다해가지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아이를 양육할 그런 확률이 얼마나 된다고 보세요. 유럽에서 베이비시터들이 애들한테 그 수면제를 먹여가지고 재우고 자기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제 친구가 프리랜서인데 그 프로젝트로 하는 일이 있어가지고 다른 지역에 갔다가 와야 해서 아기를 어디다 맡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베이비시터를 썼는데 희한하게 그 아기가 어, 저녁에 절대 잠을 자지 않는 그런 애기예요. 그리고 진짜 밤만 되면 막 미친 듯이 우는 그런 애기인데 희한하게 그 베이비시터한테서 아기를 돌려받았는데 애가 완전 이렇게 비몽사몽하고 아예 막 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애가 막 그냥 자는 꼬꾸라져서 잠에 들었대. 그래서 애 너무 희한하잖아. 그래서 우유병이랑 젖병이랑 이런 걸 다 봤는데 무슨 하얀 가루 같은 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의심을 한 거지. 아, 이 수면제를 먹인 것 같다. 그래서 남의 손에 애는 못 맡기겠다. 막 이런 생각을 했다는데 아무튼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남한테 애를 맡겨서 좋을 게 없다는 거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정말 많은 그 유럽 사람들이 애정 결핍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유럽 사람들이 애착 육아를 못 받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애정 결핍이 많이 나-, 나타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흡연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이게 뭐 빠는 거 있죠. 뭐 빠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계속 어, 성인인데도 손톱을 막 미친 듯이 물어뜯는다든지 손을 빤다든지 그런 게 아직도 많이 남아있고, 그리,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연장선으로 담배 흡연을 정말 미친 듯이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습관일 수도 있는데 정서적인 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여자의 경우에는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면은 이게 문란한 식으로 나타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자랑 남자랑 성관계를 하면서 그 남자가 여자한테 정말 최고로 집중을 해서 막 사랑을 퍼부어주는 그런 그 시점이 잠자리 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여자는 그 짧은 순간, 그 짧은 순간 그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이 남자한테 그냥 이 남자 저 남자 돌아가면서 계속 잠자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남자가 여자한테 예쁘다, 너 어떻다 얘기도 해주고 막 집중을 해가지고 자기한테 퍼부어주잖아요. 그 짧은 찰나, 그 짧은 순간을 사랑받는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이런 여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말을 들으면서 굉장히 안타깝게 느껴졌는데, 만약에 이 여자가 어렸을 때 사랑을 듬뿍듬뿍 받아서 애착 육아가 제대로 이루어졌다면 여자가 정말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사랑을 받고 싶었을까? 이 남자 저 남자 그냥 전혀 상관이 없어. 그냥 사랑을 받고 싶은 거야. 이 여자는 그 사랑받는 느낌을 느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류의 애들이 굉장히 많았고, 남자의 경우에도 굉장히 정서적으로 불안한 애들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여자친구를 사귀었다 하면은 걔한테 그냥 의존을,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의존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막 집착이, 우리나라처럼 그런 집착이 아니고 그러니까 아주 작은 문제부터 해서 굉장히 정서적으로 불안하게 느끼면서 그 불안감을 그 여자친구한테 의존을 하면서 해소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반대로 된 거지. 그러니까 여자들이 막, 아, 오늘 회사에서 이랬어. 나 너무 짜증났어. 그 막 상사 죽여버려. 막 이런, 이런 식으로 막 여자들이 투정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남자가 정말 아기새처럼 쨍알쨍알 거리면서 여자한테 그걸 다 털어놓는 거야. 감정이 쓰레기통처럼. 이런 경우, 이런 커플들도 굉장히 많이 봤고, 그러다 보니까 애정 결핍인 여자, 어? 그 정서적으로 불안한 남자 둘이 만나서 결혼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한 집에서 같이 산다고 생각을 해봐. 엉망진창이겠지. 그러니까 이혼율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문제가 터졌어. 이걸 해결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이 애정 결핍 여자랑 정서적으로 불안한 남자가 어떠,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해서 헤쳐나가고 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혼율이 굉장히 높은 거고, 맞벌이를 해서 그래, 그 경제적으로는 좀 풍족할지 모르겠지. 하지만 애들이 세 살이 될 때까지는 그래도 엄마가 같이 있으면서 애착 육아를 하는 게 전 그게 옳다고 봐요. 아이한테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저, 제일 중요한 거는 정서적인 안정감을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고등학교 때까지 같이 엄마가 있으면 좋긴 하겠지. 근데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어요. 그냥 딱 삼 년만, 딱 삼 년만 애착 육아를 해주는 거예요. 이 삼 년이잖아요. 그 삼 년이란 게 그 돈이 얼마 될지 몰라도 그 돈보다 훨씬 더 큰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삼 년이 이 아이의 평생을 좌우한다고 생각해요. 이 세 살 때 만들어진 인성이 이 아이의 평생을 좌우할 텐데. 반면에 제가 부잣집 애들도 봤어요. 걔네들은 엄마가 일을 안 해. 애를 봐. 부잣집에서는 사모님들이 일을 안 하고 애를 본다고. 베이비시터가 안 봐요. 엄마가 직접 봐요. 왜 그럴까? 그리고 그 애들은 정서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예의 바르고 깍듯하고 사회성도 굉장히 발달해 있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이 맞벌이는 사회에서 노예를 만들기 위해서, 노동자가 필요해서 만든 사회 현상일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결론, 유럽에는 특히 서유럽, 북유럽 쪽에는 성격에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 그리고 나는 이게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